자, 그럼 지금까지 배운 것들을 활용해서요, 백그라운드 이미지 넣는 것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들어가 있던 백그라운드 다 제거하고요. 백그라운드를 테스트하면서 넣었던 거를 다 빼서 코드를 정리하고 거의 들어간 색상들을 따로 모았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export 할 때는 저는 이제 강의와 테스트를 위해서 넣었지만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코드가 줄어들겠죠. 자, 그래서 refresh를 하면 자, 대부분의 색상들 지워졌고요. 제가 클래스로 지정해 준 애들만 색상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처음 섹션에다가 이런 데다가 안쪽에만 색상을 지정하고 싶다 이러면 여기다가 bg gray 이런 식으로 적용하면 아까처럼 안에 컨텐츠가 오는 부분만 컬러가 적용이 되죠. 백그라운드 컬러가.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본격적으로 넣어 보겠습니다. 백그라운드 이미지가 가장 많이 오는 것은 header 부분입니다. 보통 웹사이트가 그냥 시작하는 경우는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든 것도 좀 상당히 이상하다고 여기셨을 텐데요. 그래서 header에다가 넣어 볼 거고요. header에다가도 마찬가지로 div class는 row라고 해서 기본적인 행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row에다가 이제 열, column 같은 경우에는 div class는 전체를 쓸 거기 때문에 col 6를 하고요. 자, bg는 none으로 하겠습니다. 자, 안 줘도 기본값이 none이긴 한데요. 자, 그래서 이렇게 넣고요. 자, 여기다가 자, h1 자, 백그라운드를 넣어보자. 자, 됐습니다. 보시면 어딘가 아니, 여기가 하나 터졌네요. 자, 그러니까 깔끔하게 마무리 해주시고요. refresh 하면 자, 여기 자, 상단에 header가 들어갔습니다. 이제 header 영역은 다른 거에 비해서 시원시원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header의 경우는 높이를 정확하게 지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header인 경우에는 자, height를 자, 300픽셀을 줄게요. 자, 시원하게 들어가겠죠? 자, 그리고 여기다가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넣으면 되는데 그건 너무너무 쉽고요. 제가 background JPG라는 것을 만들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큰 이미지니까 용량을 크게 넣어야지 이러고 너무너무 크게 넣으면 로딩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제가 400KB, 440KB 정도로 줄였고요. 자, 1280에 300짜리로 crop을 해서 마련했고 거기다가 quality도 조금 낮춰가지고 400KB대 이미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넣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미지를 작은 용량으로 crop해서 만들어 놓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bg 헤더에 쓸 거기 때문에 header라는 클래스를 만들게요. 그리고 백그라운드, 자, 이미지를 넣을 때는 여기서 URL 가로를 치시고 여기다가 그 이미지의 이름을 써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 따옴표를 찍어도 되고 안 찍어도 되는데요. 일단 찍는 게 좀 안전하기 때문에 찍고 자, background.jpg라고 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클래스를 만들었으니까 이 bg 헤더라는 이름을 header에다가 적용할게요. header 클래스는 bg header가 있죠. 자, 이거를 넣어서 보겠습니다. 자, 잘 들어갔죠. 자, 그런데 지금 h1 때문에 생긴 마진이 위에 가서 흰색 줄을 좀 만들어 넣었잖아요. 그래서 자, h1 자, body 및 자, h1도 마진을 빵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 말고 또 뭐가 있지? 자, refresh를 하는데 여전히 마진이 보이죠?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개발자 도구에서 보면 아, 제가 이 컨테이너 상단에 마진을 10픽셀 줬던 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margin top이 10픽셀 있었죠. 이게 지금 시작 부분에서 트러블을 일으키기 때문에 top을 10픽셀 안 주고요. 자, 차라리 밑에만 20을 주겠습니다. 그래도 결과적으로 보이는 건 똑같겠죠. 자, refresh해서 자, 제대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Header의 자, 색상도, 자, 텍스트 색상도요. 원래는 제가 지금까지 알려드린 바로는 h1 color white 이렇게 보통 하는데요. 이렇게 하면 들어갔잖아요. 자, 이거보다는 클래스를 활용해서 자, text color라는 text white라는 클래스를 만들어서 color white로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다가 클래스를 text white라고 자, 이런 식으로 클래스로 지정해 주시는 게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 번 대량의 작업을 하다 보시면 효율적이고요. 실제로 Bootstrap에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뭐 Bootstrap을 사용할 때 여러분 편하게 하라고 클래스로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뭐 이제 다시 백그라운드 이미지로 돌아와서요. 백그라운드 이미지가 지금 제대로 안 나오고 있잖아요. 사실은 이렇게만 주면은 기본적으로 내가 원하는 이미지가 제대로 맞지가 않고 터져서 제 원하는 사이즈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W3 스쿨에 가시면 이거를 맞추는 다양한 옵션이 있고요. 확인을 하시는데요. 제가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냐면 background size라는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100% auto라고 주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가로 방향으로는 100%를 맞추고 세로는 자동으로 하라는 소리입니다. 그럼 이제는 변화가 있죠. refresh 하겠습니다. 자, 전체 이미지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background position이라는 말도 있어요. 자, 포지션을 하게 되면 내가 지금 이게 윗부분에서 처음부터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좀, 밑에 부분이 잘렸으니까 밑부분을 좀 위로 올려보겠습니다. 그래서 background position엔 두 가지 속성이 있고요. 첫 번째 거는 왼쪽으로 몇 픽셀 갈 건지고 두 번째 거는 위아래로 몇 픽셀 갈 건지입니다. 그래서 이걸 마이너스 50을 주게 되면 앞에는 0이고요. 0 마이너스 50이란 소리는 가로로는 빵인데 위아래로 위로 50픽셀 가라는 소리예요. 기본적으로 50은 아래로 내려갑니다. 자, 그래서 refresh 하면 위로 좀 올라갔죠. 자, 이래서 이런 백그라운드 속성들을 활용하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백그라운드 다 맞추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처음에도 넣어주지만 중간에 환기시킬 때 백그라운드를 시원하게 써주시면 좋습니다. 자, 두 번째도 한번 넣어볼게요. 두 번째도요. 자, 아까 BG blue로 줬던 거에도 자, BG blue가 아니라 BG header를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도 꽃이 나오겠죠. 네, 여기도 꽃이 나오죠. 자, 여기에 더해서 자, 또 재미있는 속성이 있는데요. 자, background 자, attachment라는 게 있어요. 자, background attachment가 있고요. 자, 이 W3 스쿨에서 이 background attachment는 정말 정말 멋있는 사이트를 만들 수 있는 재미있는 속성이기 때문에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Background attachment. 자, 여기 설명이 돼 있죠. 자, 이게 뭔지는 그냥 제가 보여드리면 단박에 이해가 되시고요. 자, 스크롤이라는 게 있습니다. Background attachment scroll은 기본적인 건 스크롤 속성이고요. 재미있는 건 fixed라는 값이에요. 자, 어떤 거냐면 자, fixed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가서 보면, 자, refresh하고 스크롤 내려볼게요. 자, 이미지는 가만히 있는데 흘러가는 것처럼 보이죠? 자, 이 바로 background attachment라는 속성이 너무너무 재미있는 속성이고요. 이걸 활용하면 백그라운드가 확확 바뀌는 재미있는 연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꼭 한번 이 background attachment 속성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되면 뭐 백그라운드 넣는 건 이런 속성들이 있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URL로 파일을 지정한다. 다양한 속성들이 있으니 한번 확인하시고요. 사이즈가 사실 뭐 잘 안 맞을 때는 백그라운드 사이즈를 커버라는 옵션을 주시면 얘가 자동으로 적절히 보이게 맞춰주는 옵션도 있습니다. 비슷하게 나왔죠. 자, background cover는 숫자로 안 해도 얘가 편리하게 맞춰주는 속성이고요. 자동으로. 다만 이번에는 h1을 가운데만 오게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h1에다가 padding top을 안여백을 좀 주면 되겠죠. padding top을 50픽셀. 자, 이런 식으로 줘가지고 자, 내리면 됩니다. 자, 가운데 오게 하고 싶다고요? 자, 가운데요. 당연히 text align center로 해주시면 되겠죠. 자, 오죠. 네. 밑에다가 다른 말을 넣고 싶다고요? 네, 밑에다가 다른 자, P를 넣으시면 되잖아요. 자, 나왔죠. 얘도 자, 클래스는 text white로 하겠습니다. 자, 나왔죠. 근데 얘도 센터로 해주면 모든 P가 센터가 되니까 선생님 좀 애매한데요. 자, 그럴 때도 제가 클래스를 몇 가지 방법이 있지만 text align center, 자, 이런 클래스를 만들게요. text align center. 그럼 얘만 P만 text align center를 주어서 가운데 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자, 됐죠? 자, 이렇게 클래스를 잘 이해할수록 좀 더 코딩이 쉬워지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경우에 좀 더, 아, 그거는 다음 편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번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넣는 것과 그리고 클래스를 활용하는 거, 그리고 그리드를 짜는 거, 제가 이 세 번에 걸쳐서 말씀드린 내용을 꼭 반드시 명심하시고 전반적으로 적용하시면 훨씬 더 풍부하고 디자인이 잘 된 웹페이지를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